안녕하십니까. 이름 지어주는 남자 장명가 서대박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미용학원 볶음 전문점 전집 이름을 지어드려서 대박이 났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산부인과 원장 선생님한테 의뢰가 들어왔어요. 요즘에는 결혼도 늦게 하고 애를 잘 안 낳다 보니까 산부인과가 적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간판 이름만 봐도 저출산 시대에 이 산부인과를 통해서 애를 낳게 되면 미래에는 애를 3명 이상 낳을 것 같은 이름으로 지어드려서 대박이 났습니다. 그게 뭐냐? 미래의 셋. 미래의 셋. 얼마나 미래에 애를 셋 이상 낳을 것 같습니까? 네? 우리 아기는 하나보단 둘, 둘보다는 셋이 낫습니다. 넷? 넷까지는 엄마들이 힘들어서 안 돼요. 넷 낳은 엄마들은 정말 flex 하신 겁니다. 이게 바로 넷플렉스. 쪼크 쪼크. 이거 제가 미는 유행어입니다. 쪼크 쪼크. 아무튼 대박이 났다고, 역시 서대박 선생님이시구나 하면서 감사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또 이 소식을 들은 산후조리원 원장 선생님한테 의뢰가 들어왔어요. 요즘에는 경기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비싼 돈 들여가지고 산후조리원을 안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간판 이름만 봐도 이 산후조리원에 다니면 우리 아기가 엄마 젖을 잘 먹고 또 건강하게 잘 싸고 무럭무럭 잘 자랄 것 같은 이름으로 지어드려서 대박이 났습니다. 그게 뭐냐? 젖잘싸. 젖을 잘 먹고 싸는 아기 젖잘싸. 얼마나 무럭무럭 자랄 것 같습니까? 네? 우리 아기는 잘 먹고 잘 싸는 게 최고입니다. 우리 아기는 잘 먹고 잘 싸고 엄마는 조리를 잘 받고, 이게 바로 싸누조리. 쪼크 쪼크. 아무튼 대박이 났다고, 역시 서대박 선생님 젖잘싸 하면서 연락이 왔습니다. 또 이 소식을 들은 스시집 사장님한테 의뢰가 들어왔어요. 뭔 의뢰가 이렇게 자꾸 들어오는지 또 의뢰가 들어왔어요. 이 사장님께서는 강남 8학군 학원가 근처에다가 스시집을 차렸는데 갑자기 일본 전통 스시집이 통으로 바로 옆으로 들어오는 바람에 쫄딱 망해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간판 이름만 봐도 교육열 높은 엄마들이면 아이들 손을 잡고 찾아올 수밖에 없는 이름으로 지어드려서 대박이 났습니다. 그게 뭐냐? 자기의 일은 스시로 하자. 자기의 일은 스시로 하자. 알아서 척척척 스시로 어린이. 얼마나 재능 교육스럽습니까? 네? 여기는 엄마가 아이 손을 딱 잡고 와서, 야, 너 혼자 주문할 수 있니? 예, 저 혼자 스시로 주문할 수 있죠? 나중엔 계산도 제가 스시로 하고요. 나중에는 둘이 오지 말고 아빠랑 스시 오죠? 이런다고 합니다. 대박이 났다고, 역시 서대박 선생님 우리 금쪽이가 달라졌어요 하면서 연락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름 이렇게 지어드리면 대박이 납니다. 여러분 생각도 그러지 않아요?